예, 안녕하세요. 아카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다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05%, 나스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61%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에 다우존스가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을 하고 있고요. 나스닥도 1월 상승분을 하루 만에 반납을 하면서 큰 조정이 오지 않을까 많은 투자자분들이 우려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현재 시장에서 하락의 원인으로 꼽고 있는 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유럽의 봉쇄 연장, 그리고 두 번째가 중국의 긴축 우려, 그리고 세 번째가 FOMC가 있고 네 번째가 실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유럽장을 보시면은 유럽에서 제조업 1위 국가인 독일의 닥스 지표를 살펴보면 하방 추세가 무너지진 않았지만 최근에 유럽의 코로나 확산이 되고 연장이 되면서 하락 추세를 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대부분의 유럽 증시는 마이너스 1% 후반대로 마감하면서 미국 증시에까지 영향을 미쳤는데요. 두 번째 이유로는 중국의 긴축 우려가 있습니다. 최근에 중국에서는 역레포를 매입해주고 있었는데 이제 그것을 철회한다고 하죠. 그리고 최근에 유동성을 회수를 하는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중국 증시가 하락을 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한국 증시도 하락을 부추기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뭐 중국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긴축을 하겠다는 그런 의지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포지션이 지속될 경우 한국 증시도 큰 조정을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의 빅 이벤트였죠. FOMC 회의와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특히 어제는 테슬라, 애플, 페이스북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빅테크 기업 중에서 세 곳이나 한꺼번에 실적 발표를 했었는데요. 실제로 FOMC 성명서가 나오고 파월의 기자회견이 시작되자마자 증시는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달러 인덱스도 상승을 했었고 다행히 기자회견 끝나자마자 증시는 저점에서 반등을 했고 달러 인덱스는 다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장후에 테슬라와 애플 그리고 페이스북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현재 미선물을 보시면은 실적 발표를 한 이후부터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게 왜 하락을 했나 또는 앞으로 더 하락할 원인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럽의 코로나 위기랑 중국의 포지션 우려는 그냥 우려일 뿐이고 가장 중요한 건 이번 FOMC와 실적 발표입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금리가 동결이 됐죠. 동결이 되고 지난 FOMC와 이번 FOMC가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게 두 가지로는 회복 기조 그리고 이제 경기 개선 여부가 바뀌었는데요. 이제 작년 12월 FOMC 같은 경우는 경제활동과 고용이 이제 회복을 지속하고 있고 그렇지만 여전히 연초 수준을 밑돌고 있다라고 했었는데 이번 1월 FOMC에서는 경제활동과 고용의 회복 기조가 최근 수개월 동안 완만해졌으며 전염병에 타격을 입는 부분이 집중적으로 취약해졌다라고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게 경기 상황은 나아지고 있는데 서비스업, 그러니까 컨택에 대해서는 더 취약해졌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거죠. 이번 항공주 실적이 나오면서 다우지수가 무너졌는데 이와 같은 프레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경기 개선 여부인데요. 지난 12월 FOMC에서는 전적으로 바이러스 상황이 달려있다. 현재 벌어지고 있는 공공보건 위기가 경제활동과 고용, 그리고 단기 인플레이션에 심대한 부담을 주는 상황이 지속될 것이며, 여기에서 이제 단기 인플레이션 아니고 여기 단기가 빠진 그냥 인플레이션에 심대한 부담을 주는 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중기 경제 전망에 엄중한 위험을 초래할 것이다 라는 부분에서 중기가 빠지고 경제 전망에 엄중한 위험을 초래할 것이다. 그러니까 상황이 좀 나아졌다라는 것을 일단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지난 12월 FOMC 똑같습니다. 이후에 파월이 기자회견을 하고 증언을 하고 한 것이 이번 1월 FOMC 그대로 넘어왔고 똑같은 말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FOMC 성명서는 이대로 끝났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파월의 기자회견이겠죠. 실제로 미국 증시가 반응했던 것은 이제 파월의 기자회견이었습니다. 기자회견은 어떤 말이 나왔냐? 크게 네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이번에 게임스탑 같은 그런 미국 주식이 하루에 몇백 프로씩 상승하는 그런 현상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가상화폐나 이제 자산 가격의 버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런 인터뷰가 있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재무부 장관과의 협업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질문이 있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테이퍼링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제 게임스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에 대한 답변으로는 우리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회사에 대한 주가에 대해 코멘트를 남기고 싶지 않다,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 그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에 대해서 백악관도 이제 파월하고 똑같이 신경 쓰지 않는다 라고 똑같이 답변을 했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서도 신경 쓰지 않는다 라고 그렇게 답변했습니다. 이제 이에 대해서 이제 가상화폐나 이제 비트코인 이제 이런 것들 전체적인 자산 가격의 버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기에 대한 답변으로는 그냥 모니터링만 하고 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것과 똑같죠. 사실상 이제 FOMC에서는 개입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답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재무부 장관, 이번에 새 재무부 장관이 자넷 옐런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재무부 장관의 협업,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대답에 자넷 옐런과의 그런 관계는 좋다. 아직까지 이제 시장을 이제 catch up 하려면 멀었기 때문에 재정 정책이나 통화 정책에 대해서 강하게 해야 된다라는 말로 자넷 옐런과의 이제 화합을 이끌어내겠다는 그런 뉘앙스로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테이퍼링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요. 테이퍼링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기자회견과 똑같이 현재는 논의할 게 아니다. 논의하려면 멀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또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인플레이션은 어떤 식으로 확인하냐라는 질문에는 인플레이션은 11개월에 한 번씩 확인을 하겠다라고 또 답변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이제 변함이 없는 1월 FOMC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직 뉘앙스만 아주 살짝 바뀌었지 했던 말 그대로 하는 이제 딱따구리 같은 그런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강조를 한 게 뭐였냐면은 우리는 물가 안정과 고용에 대해서 전념을 하겠다. 경기 회복을 위해서 모든 것에 전념을 해야겠다. 그러니까 다른 것에 신경 쓰지 않겠다 라는 식으로 발언을 했는데, 이 얘기가 결국에는 이제 MMT에 대한 지원을 하지 않겠냐라는 또 뉘앙스로 들릴 수가 있겠죠. 사실상 이번 FOMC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나쁘진 않았는데 그렇다고 좋은 것도 없었죠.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는 FOMC에서 자산 공급에 대한 이야기 해줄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없어서 하락을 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그게 맞는 평가인가, 이게 하락할 만한 일인가라고 생각하기에 좀 무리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제 호황은 계속될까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이제 버블과 함께 한번 개인적인 의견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이나 한국이나 중국이나 유동성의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변에서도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옆집 아줌마, 크게는 건물주 아저씨, 동네 구멍가게 사장님, 그리고 심지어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학생들까지도 주식 이야기를 하는 상황이 온 건데요. 유례없는 상승장이었고 스마트폰 이런 걸로도 누구나 거래할 수 있는 시대죠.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많은 돈이 유입이 되고, 그리고 현재 짧은 시간에 이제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확실히 2020년 3월 전과 2020년 3월 후는 시각 자체를 좀 다르게 봐야 될 듯 합니다. 기존의 시각으로 보면은 현재의 상승이 이해가 되지 않는 상승이죠. 이게 말도 안 되는 상승인데, 이게 주식 투자자의 총량, 그러니까 총 인구수도 늘어났고 총액도 늘어났죠. 그건 이제 미국도 똑같죠. 다만 그 정도가 어느 선일지가 궁금한 건데, 2020년 발표치에 의하면 한국 주식시장 규모가 1,400억에서 1,500억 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이 4천조가 좀 넘는 규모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2020년 부동산 거래 대금을 확인해 보면은 2020년 한 해 전망치가 약 90조 원이 넘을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이제 4분기에 대한 데이터는 나오지 않았는데 4분기를 빼더라도 약 69조 원의 거래 대금을 갖고 있습니다. 주로 미국 같은 경우는 채권 시장이 활성화가 돼 있어서 주식과 채권에 대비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국내 같은 경우는 이번 코로나 위기 때 예탁금이라든가 투자 인구수가 많아졌기 때문에 많아 보이는 거지 사실상 그 전까지는 투자 인구수가 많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식이나 부동산이 좀 대비되는 경향을 갖고 있죠. 미국도 채권이 인기를 잃고 위험자산인 주식이 인기가 많아지게 되면은 채권에 있는 돈이 그대로 주식으로 옮겨갈 수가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로 부동산이 재미가 없으면 주식으로 돈이 옮겨갈 수가 있겠죠. 우리가 흔히 말할 때 너도 나도 사고 옆집 아줌마도 주식을 투자하는 그런 시기가 오면은 매도해야 될 시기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버블이란 게 실체가 있으면 버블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빅테크 기업 중에 4개 기업의 실적 발표가 나왔죠. 4개 기업의 실적이 다 좋게 나왔습니다. 2020년부터 꾸준하게 좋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실적이 안 좋게 나온다면은 시장은 버블이 끼었다고 생각을 하고 깊은 조정을 갈 수 있겠지만, 실적이 계속 좋게 나온다면은 이거는 버블이 아니라 실체가 있는 버블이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버블이 더 많이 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경기가 회복되는 시점에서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2021년 2분기까지 수출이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해보면 지금 상승도 어느 정도 실체가 있는 버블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버블이 덜 끼었느냐 많이 끼었느냐라고 판단해 봤을 때 아직은 버블이 더 낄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호황은 계속될 수 있다 라고 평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물론 코로나가 잡힌다는 희망이 있어야 계속 이어질 수가 있겠죠. 코로나 잡힌다는 그런 희망이 있으면 현재 컨택트에 대한 부분에서 매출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은데 코로나가 종식이 된다는 그런 믿음이 있으면 이후에 보복 소비가 활성화돼서 경제는 더 활성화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최근에 모더나 화이자의 백신이 공급 차질을 빚고 있고 모더나는 효과가 좋지 않다라는 그런 기사도 뜨는 상황에서 다만 코로나가 계속 길어진다거나 백신 공급에 차질이 있으면 우리가 생각하는 깊은 조정은 생각보다 더 빨리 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대는 굉장한 저금리 시대입니다. 소비자는 부담 없이 돈을 빌려서 소비를 일으키고 그게 바로 중앙은행에서 원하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소비가 코로나 재유행 때문에 비실거리게 된다면 그만큼 경기에 타격이 있는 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황이 계속되려면은 백신 공급이 계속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코로나가 잡힌다는 그런 희망이 있으면 호황은 계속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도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실적입니다. 실적도 선방을 했는데 증시는 결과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장이 끝나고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시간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마이크로소프트는 어제 나왔죠. 주당 수익 예상치라든가 매출 예상치가 다 예상을 상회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스 중에 2020년 11월, 12월에 온라인 매출이 30% 이상 증가했다는 뉴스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일단 마이크로소프트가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고 아마존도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죠. 곧 있으면 이제 아마존도 실적이 나올 텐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잘 나왔다면은 아마존도 클라우드 서비스가 더 잘 나왔을 테고, 그리고 온라인 매출이 4분기에 증가했다는 그런 뉴스는 아마존도 실적이 잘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발표된 것은 이제 페이스북, 테슬라, 그리고 애플이 있는데요. 이 외에도 리바이스도 실적을 발표했는데 리바이스조차도 예상치를 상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도 주당 순이익과 매출이 상회를 했습니다. 근데 시간에서 급락을 했었는데요. 급락하고 있는 와중에 이번 페이스북에서 25억 달러의 자사주를 매입한다고 발표를 하면서 시간외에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양전은 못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도 주당 순이익이 예상치를 하회했지만 매출 예상치는 상회를 했는데요. 지금 테슬라의 매출을 두 개 갖고 나왔습니다. 왜 두 개를 갖고 나왔냐고 하면은 국내 뉴스에서는 10.41 billion 달러로 나오고 있는데 외신 뉴스에서는 10.74 billion 달러로 예상치를 상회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정확히 어떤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먼저 나온 0.74 billion 달러가 맞지 않겠냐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여튼 나쁘지 않은 뭐 그런 실적이죠. 일단 뭐 테슬라는 guidance는 안 나왔습니다. guidance는 안 나왔는데 그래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일단은 테슬라 자체가 1년 기준으로 사상 처음으로 흑자를 이뤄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차량 판매가 연평균 50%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2020년 같은 경우에는 36% 증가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2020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차량 판매 증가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중국에서 짓고 있는 공장이 완공이 된다면은 향후에도 좋은 실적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치면은 가이던스가 나오지 않았더라도 유추해 볼 수는 있겠죠. 마지막은 애플입니다. 애플도 주당 순이익과 매출이 둘 다 상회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12가 굉장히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 11월부터 잘 팔리고 있다고 계속 나오는데 올해 넘어와서도 계속 잘 팔리고 있다는 그런 소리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애플이 이제 사상 처음으로 1000억 달러 매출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제 애플 역시 이제 작년 1분기 이후부터 가이던스를 내놓지 않고 있고요. 뭐 이제 노트북이나 태블릿 그리고 스마트폰 같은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판매량이 늘어났다라고 그렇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시간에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네 가지 하락 원인 중에 3번과 4번은 개인적으로는 괜찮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굳이 따지자면은 1번과 2번, 유럽의 봉쇄가 계속 연장이 되면서 계속 하락 추세를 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중국의 긴축 우려가 있죠. 그것 때문에 국내 시장도 빠지고, 중국이 빠지면은 미국도 같이 빠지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좀 우려감이 있지 않았나. 그리고 유럽이 하락을 하면서 장 초반에 미국 증시를 끌어내렸고, 이후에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좀 차익 실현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조만간 아마존 실적도 나올 텐데요. 이렇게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락을 한다면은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게 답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채권 금리는 계속 낮아지고 있고 역사상 유례없는 저금리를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조만간에 예상보다 줄기는 했지만 추가 경기 부양책이 나오고 있죠. 그런 면에 따졌을 때 이번 하락은 다시 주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